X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클 때, 요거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건 216번 대표 문제하고 똑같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일단 얘를 전개를 해주면 로그 6에 26 더하기 xy 더하기 xy분의 25가 되는데, 어쨌든 로그 6에 뭐 이렇게 돼 있든 얘는 증가함수야. 증가함수니까 최소, x값이 최소일 때, 즉 여기 있는 값이 최소일 때 전체적으로 최소값을 갖는다. 그래서 요거는 26은 숫자니까 요놈이 최소일 때 얘도 최소가 되고 전체적으로 최소가 된다. 따라서 요놈의 최소값을 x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크니까 산술기하 평균으로 구해보면, 이걸 산술기하 평균으로 풀어보면 최소값이 10이 됩니다. 얘가 10이니까 얘는 36. 결과적으로 로그 6에 36. 얘가 최소값이 돼서 답은 2가 됩니다.